마태는 세리였어요. 유대인들은 세리를 로마의 앞잡이라고 아주 싫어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리 마태의 집에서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자 사람들은 예수님을 흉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필요 없단다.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자신의 영혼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 없겠죠? 하지만 내 영혼이 아픈 부분이 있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은 예수님이 필요해요. 우리는 모두 영혼의 아픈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결심을 해도 자꾸 잘못을 저지르는 거예요. 부모님께 짜증을 내거나 친구와 자꾸 싸우거나 간식이나 게임을 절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이 계시면 영혼이 건강해져서 마음먹은 대로 순종하고 사랑하고 절제할 수 있게 돼요. 그럼 오늘은 내 영혼을 건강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볼까요?